오늘은 사무에라 6장과 7장을 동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에라 6장 다이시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명을 다시 모으고 다이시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개를 메어오려 하니 그개는 그룹들 사이에 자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개를 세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우사와 아요가 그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개를 싣고 나올 때에, 아요는 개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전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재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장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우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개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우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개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우사를 치심으로 다이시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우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이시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개가 어찌 내게로 오리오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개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메어 가기를 즐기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여호와의 개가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이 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개로 말미암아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개를 기쁨으로 메고 오베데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개를 멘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감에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배에 옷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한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개를 메어 오니라. 여호와의 개가 다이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려보다가 다이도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 여기니라 여호와의 개를 메고 들어가서 다이시 그것을 이하여 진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둠에 다이시 번제와 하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이시 번제와 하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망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한 덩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 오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다이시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가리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사무에라 7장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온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건을 하나님에게는 휘장 가운데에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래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를 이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이하여 백향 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종 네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온수를 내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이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내 이름을 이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내 백성 이스라엘을 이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헤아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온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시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로니 여호와가 너를 이하여 집을 짓고 내 수완이 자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내 씨를 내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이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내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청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 하리라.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다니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게시대로 다이에게 말하니라. 다이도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이시 다시 죽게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요하여 이름으로 주는 이래하시니 이는 우리 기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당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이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이하여 두려운 일을 애국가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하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셨사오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길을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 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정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혼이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셔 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